최근에 부동산의 가격이 많이 하락했다 또는 큰 폭으로 어, 폭락할 것이다 라는 얘기들이 많습니다. 또한 부동산의 가격들이 서울뿐만 아니라 국지적으로 많이 조정을 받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임성배 티비.
보는가 덴데크. <laughs>
오늘은 부동산 대폭락 이제 시작일까 라는 주제로 제 생각을 좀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의 사례들도 좀 살펴보고 제가 경험했던 부분들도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좀 해드리면서 지금 현재 부동산의 가격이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에 따른 피로감이 있어요. 그래서 일부 조정이 필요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이제 조정의 그 기간에 들어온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부동산의 완화 정책들로 인해서 어 일부 시점 동안은 부동산의 가격이 조정받을 가능성이 크다고 보여져요. 하지만 이제 대폭락이 될 것이냐에 대한 부분은 이제 대폭락까지는 아닐 것이다 라는 게 제 의견이고, 그리고 추후에 부동산 가격이 상승할 것이냐 하락할 것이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까지 역사를 봤을 때 부동산의 가격은 우상향했다. 그리고 이 우상향 속에서 이제 작은 크고 작은 파동들이 일어났었죠. 많은 사람들이 이 파동 속에서 마켓 타이밍을 잡으려고 했기 때문에 이제 가격이 내렸을 때는 두려워서 사지 못했고 올랐을 때는 어 사려고 했지만은 어 매도자 우위 시장이 형성이 돼서 사지를 못했습니다. 지금 현재 일정 시점 동안은 부동산의 가격이 조정받을 수 있는 개연성이 있고, 그리고 제 지론은 늘 똑같죠. 무주택자 분들은 하루라도 빨리 내 집 마련을 하는 게 좋다는 게 제 지론입니다. 그리고 어, 삶의 안정을 위해서도 내 집 마련을 하고 열심히 일을 하고 내 삶의 부가가치를 높이는 게 정신적인 건강에도 이롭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이제 과거의 역사를 한번 보면서 부동산에 대한 가격, 그리고 어떤 일들이 벌어졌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일들이 이루어질 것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권별로 한번 지역별 아파트 실거래가 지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내용 같은 경우에 노무현 정권, 이명박 정부, 뭐 박근혜 정부, 문재인 정부 있는데 이런 정권에 대한 어, 편견을 가지고 보기보다는 과거의 역사를 보면서 여러분들께서 한 번쯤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천삼 년도부터 부동산 시장에 진입을 해서 어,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따고 지금 현재까지 부동산 관련 사업들, 투자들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천팔 년도에 글로벌 금융위기를 겪어봤고요, 직접. 그리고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아이엠에프 때는 고등학생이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그래서 실제로 그때 명퇴를 하면서 많은 사람들, 그러니까 저희 부모님 세대들이 많이 명퇴를 하셨고, 그때 당시에 이제 자영업이 성행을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진입을 했던 이천삼 년도부터 최근에 이천이십이 년도의 부동산 시장 가격이 어떻게 변동했는지, 그리고 여기에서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 뭔지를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보면은 노무현 정권 때 굉장히 큰 폭으로 가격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문재인 정부 때 굉장히 큰 폭으로 가격이 올랐죠. 이때는 부동산의 규제책들이 강했습니다. 하지만은 풍선 효과에 따라 가지고 부동산의 가격이 올랐어요. 하지만은 이명박 정부와 박근혜 정부 때는 부동산의 가격이 하향 안정화를 이루었던 시기입니다. 이때 박근혜 정부에서는 제발 집을 사라고 했었죠. 집을 사라. 내 집 마련을 해라. 그런데도 보란듯이 많은 사람들은 내 집 마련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 후에 큰 폭의 부동산 폭등이라고 표현을 하는 것이 맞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이후에 큰 폭으로 부동산의 가격이 상승을 했죠. 여기에서 눈여겨보실 부분은 뭐냐면 이렇게 이천팔 년도 글로벌 금융위기부터 이천십칠 년도까지 부동산의 가격이 조정을 받을 때, 어, 제가 봤을 때는 이천십 년도부터 이제 이천십삼 년도까지 굉장히 큰 폭으로 가격이 조정을 받는 시점이 있었는데, 이때는 조특법이라고 해가지고 조세 그 제한 특례법, 어, 이제 부동산을 샀을 때 세금을 감면해주는 정책들, 이런 것들이 나왔고, 규제 지역들 같은 것들이 이제 해제가 되기도 했었고, 많은 그 완화 정책들이 나왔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었었죠. 그래서 제가 어, 느꼈던 부동산 시장에서는 노무현 정권 때 이렇게 많이 부동산의 가격이 폭등을 했을 때, 올랐을 때 재개발 재건축이 성행을 했었죠. 이때는 많은 사람들이 부동산을 살려고 너도 나도 없이 뛰어들은 그런 시장이었습니다. 최근에 문재인 정부에서도 마찬가지였죠. 부동산의 가격이 더욱더 오를 것 같으니까 영끌이라고 하는 얘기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하지만은 정작 글로벌 금융위기에 부동산 가격이 많이 떨어지고 이렇게 하향 국면에 왔을 때는 그때 뉴스 기사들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은 끝났다 라는 얘기들이 많았어요. 그리고 부동산을 살려고 했던 사람들, 투자하려고 했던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보 취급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결과론적으로는 부동산 가격이 최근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일 년까지는 큰 폭으로 폭등을 했었죠. 여기에서 이제 중요합니다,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과거의 데이터를 보고 많은 사람들이 어떤 결과를 도출하느냐, 자기만의 주관을 도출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도표를 보면서 이제 팩트적인 부분은 우상향했습니다. 지우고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표를 보고 이제 팩트적인 부분을 말씀드리면 이제 우상향했다는 거죠. 부동산 가격은 실제로 과거의 지표를 통해 가지고 우상향했다는 겁니다. 이거는 팩트예요, 팩트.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얘기하느냐, 이렇게 얘기하죠. 그때는 저성장 시대 아니었습니까? 그때는 물가가 낮았지 않습니까? 그때는 금리가 낮았지 않습니까? 그런, 어, 플러스 알파의 변명들을 대면서 이 부동산 가격이 역사적으로 봤을 때도 상승했는데도 불구하고 부정을 한다는 거죠. 제가 본 경험에 따르면 부동산의 가격은 지금까지 우상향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우상향할 것이냐, 그거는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돼요. 하지만 제가 느꼈을 때는 앞으로 장기적으로는 우상향한다. 이게 정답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제 생각입니다. 그 장기적인 우상향 속에서 물론 부동산의 가격이 하락을 하고 폭락을 하고 상승을 할 수는 있어요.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천팔 년도 이후에 글로벌 금융위기에 이렇게 폭락을 했다는 겁니다. 이렇게 폭락했던 시점이 있는데 이런 시점에는 어떤 상황들이 생겼는지 한번 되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막연하게 앞으로 부동산 가격이 떨어질 거야, 하락할 거야, 폭락할 거야 라고 얘기하기 전에 실제로 폭락했던 그 시점에는 어떤 일들이 있었나, 그리고 지금 시점에는 어떤 일들이 있나 한번 비교 분석을 해보면서 내가 나만의 기준을 가지고 재테크의 마인드를 가지고 앞으로의 투자라든가 내 집 마련의 시점을 잡는데 한 번쯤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기를 가져가는 것은 중요하다고 보여집니다. 그러면 이천팔 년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대폭락이 됐을 때, 부동산의 가격이 많이 빠졌을 때 어떤 일들이 실제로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면서 그러한 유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면 실제로 많은 부동산의 가격이 조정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첫 번째는 청약률 제로. 이 청약률 제로라고 하는 게 아무도 청약을 신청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이 내용을 보면 의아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팔 년도의 어, 언론 보도 자료들을 통해서 제가 취합한 정보에 따르면 제로가 되는 단지들이 상당히 많았다고 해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 어, 아파트 사업지 사백삼십오 곳 중에 백십사 곳이 아파트의 청약이 신청자가 한 명도 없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백십사 곳의 청약 단지들 중에 청약률이 제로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이런 상황이 연출될 수 있느냐? 물론 연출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현재 서울의 미분양 물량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핵심적인 지역이 아니고 그리고 구억 초과 중도금 대출이 안 되는 곳들 같은 경우에는 미분양이 발생을 하고 있죠. 그리고 지방 같은 경우에는 어, 청약률이 저조한 단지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앞으로 만약에 청약률 제로 또는 청약률이 만약에 현저히 낮아지게 된다면 부동산의 가격이 당연히 떨어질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한 번쯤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를 보면은 이제 버블세븐 가격이 하락했다. 이제 기사를 제가 하나 더 보면은 읽어드리면 한 해 동안 부동산 가격이 하락 영향이 컸던 곳들 중에 서울 강남 삼 구와 목동, 분당, 용인, 평촌 등 버블세븐 지역의 아파트 가격이 반토막이 났다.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하락을 했다는 겁니다. 이때 당시에 제가 이천팔 년도 이후에 그때 세미나를 많이 했습니다. 지금은 제가 세미나나 투자 유치 그런 상담들 이런 것들을 안 하고 있지만 그때 제가 일선에서 부동산 투자를 많이 하고 투자 세미나를 했을 때는 어, 어떤 상담을 많이 하러 왔냐면 이 버블세븐 지역에 무리해서 부동산을 투자하신 분들, 외곽 지역들의 뭐 오십 평형, 육십 평형 대형 평수에 무리하게 투자를 두 채, 세 채, 열 채를 했던 사람들이 이 버블세븐 가격이 하락을 하면서 반토막이 났다는 거예요. 이때 당시에 반토막이라고 하는 기사들이 상당히 많이 났습니다. 이때 당시에 이렇게 무리해서 투자를 하신 분들이 굉장히 고통을 많이 받았습니다.
세 번째는 투기과열 지구가 해제되었습니다. 최근에도 어, 이런 규제 지역들이 해제가 되고 있죠. 여기에서 보면은 제가 또 다른 기사를 하나, 매일경제 기사를 어, 조금 일부 인용해서 말씀을 드리면, 서울, 강남, 서초, 송파구 등 강남 삼 구를 제외한 전국 투기과열 지구의 어, 부동산 투기를 막기 위한 이천이 년도와 이천삼 년도에 각각 도입된 이 투기과열 지구가 해제됐다. 육 년 만에 다시 이런 지역들이 해제됨으로써 부동산 가격이 하락되고 있는 것을 이제 인지할 수 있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때 당시에 투기과열 지구가 해제되면서 부동산의 가격들이 계속 큰 폭으로 하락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보면은 건설업체의 부도가 이루어지는 상황들이 연출이 됐어요. 그래서 이때 당시에 보면은 어, 일반 건설업체 수는 백십칠 개이고요. 전문 건설업체는 이백사십팔 개가 쓰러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네 가지 지표들, 뭐 여러 가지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부동산의 가격이 큰 폭으로 대폭락됐던 시점에는 이러한 현상들이 발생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에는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과거와 같은 일들이 지금 현재 벌어지고 있을까요? 그러면 앞으로 부동산의 가격이 대폭락되는 것일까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국 아파트 매매 거래 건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실거래 건수이기 때문에 팩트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이 수치를 보면서 뭐 다르게 의미를 해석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도 같은 경우에 이십사만 건수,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에 십육만 건수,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에 삼십사만 건수, 굉장히 이천이십 년도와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거래 건수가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부동산의 가격이 상승을 하면, 폭등을 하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부동산을 사려고 하고 거래가 이루어집니다. 하지만은 부동산이 하향 안정화가 되면은 많은 사람들이 부동산 거래를 하려고 하지 않아요. 두려움에 떨죠. 지금 이천이십이 년 일월부터 오월까지 수치를 보면은 이제 반토막이 난 것을 볼 수가 있죠. 작년과 대비해서. 물론 대출의 규제, 그리고 정부 정책의 완화, 이런 것들로 인해 가지고 기대 심리에 의해 가지고 부동산이 더 떨어질 것이다 하는 생각 때문에 떨어진 요인도 있습니다. 하지만 결론적으로 팩트는 거래 건수가 많이 줄었다는 거예요. 이 부분은 우리가 인정을 해야 되는 부분이죠. 그러면 앞서 살펴본 거래 건수가 하락되는 팩트를 기반으로 이번에는 어떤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는가 한번 살펴보면은 청약 경쟁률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물론, 어, 핵심적인 지역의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는 반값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청약 경쟁률이 높습니다. 하지만은 평균적으로 지금 현재 청약 경쟁률은 하락하고 있어요. 이 얘기는 뭐냐면 이천팔 년도에는 제로에 가까운 청약 경쟁률, 거의 청약을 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았다는 겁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하락함으로써 앞으로 그런 상황이 연출될 수도 어쩌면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아파트의 가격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물론 어, 신고가를 경신하는 곳들도 있습니다. 입지가 좋은 곳의 핵심적인 지역, 고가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갱신하는 지역들도 있지만은 이제 국지적으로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 아파트 가격이 하락을 하고 있어요. 앞서 살펴본 이천팔 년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다수의 지역들, 버블 세븐 지역들 같은 경우에 부동산의 가격이 오십 퍼센트까지 떨어졌는데 지금 현재 아파트 가격이 하락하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아주 많이 떨어지진 않겠지만 그래도 일부 떨어지고 조정을 받을 수 있는 그 시기 안에 들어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현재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얘기들을 많이 드리고 있죠. 세 번째는 규제 지역 일부 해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연내에 추가적으로 규제 지역을 다시 해제하는 지역들을 발표한다고 하죠. 이 얘기는 아까 말씀드렸던 이천팔 년도에도 이런 규제 지역들이 일부 대부분이 해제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부동산 가격들이 많이 하락을 한 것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이 규제 지역에 따른 수도권의 해제 지역이 얼마나 확대되는가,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부동산 가격의 조정이 될 수 있는 그런 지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앞선 영상들에서도 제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었죠. 마지막으로는 건설업체의 부도 위기. 최근에는 부도를 맞는 그런 기업들도 있고요. 그리고 원자재 가격이 폭등한 것을 여러분들께서 알고 있을 겁니다. 거기에 외부 요인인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 가지고 이런 어, 건설 자재들, 원자재의 가격들이 폭등을 하는 그런 시기에 맞물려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이천팔 년도에 그런 어, 비슷한 맹점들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이런 지표들을 보면서 이천팔 년도만큼 부동산 가격이 폭락할 것이다 라고 저는 이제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런 지표들을 잘 보시면서 앞으로의 경제 상황들, 그리고 흘러가는 상황들을 보면서 내가 어느 정도 대처할 수 있는 그런 생각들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앞으로 만약에 이런 지표들이 더욱더 하락하거나 규제 지역들이 해제되거나 건설 업체들의 부도에 따른 이런 내용들이 많이 나오게 된다면 정말 많은 아파트의 가격이 하락할 수 있고 그 시기 속에서 기회가 올 수 있겠구나라고 반드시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현상들 속에 이제 경기 침체 플러스 물가 상승이 어, 지속되고 있습니다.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하죠. 지금 현재 이런 스태그플레이션으로 인해 가지고 부동산의 가격이 대폭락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제가 봤을 때 거기에 금리 인상까지 지금 이루어지고 있죠. 어, 미국 같은 경우에는 빅 스텝이 아닌 자이언트 스텝, 굉장히 큰 폭으로 금리 인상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가지고 부동산의 가격이 더 많이 하락할 것이다 라고 하는 어, 얘기들이 지금 현재 많이 나오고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누군가는 부동산 투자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아이러니해요. 제가 봤을 때, 어, 부동산의 가격이 하락하고 조정을 받는 시기에서도 늘 부동산 투자를 하고, 어, 다주택자가 되고 그리고 자산의 가치를 상승시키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이 있고, 이런 상황들을 보면서 이렇게 상태가 악화되고 있는 것조차 인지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막연히 가격이 떨어지기를 기다린다. 이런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막연히 가격이 떨어지기를 기다립니다. 떨어지면은 사지 못해요. 용기를 내지 못합니다. 그리고 용기를 낼 수 있는 종잣돈도 자기한테는 없어요. 하지만은 그냥 무작정 가격이 떨어지기를 기다리는 거예요. 왜? 내가 높은 가격의 부동산을 살 수 없으니까, 높은 가격의 자산을 살 수 없으니까 막연히 그냥 떨어지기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정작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가격이 떨어지기만을 혹시 기다리고 계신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 지론은 항상 똑같습니다. 제가 경험을 해봤더니 부동산은 우상향하더라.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기에 굴곡이 있더라. 이 굴곡 속에서 부동산의 가격이, 자산의 가격이 떨어지는 시점들이 있는데 이 시점이 왔을 때 이제 성공한 사람들은 내가 자산의 가치를 하나라도 가져가기 위해서 노력을 늘 하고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정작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런 기회 속에서 이런 떨어지는 자산의 가치를 보면서 막연히 그냥 떨어지기만을 기다리는 사람인지, 아니면은 앞으로 이런 자산의 가치가 떨어졌을 때 나는 무언가 하나라도, 이게 부동산이 아니어도 돼요, 여러분. 금이 될 수도 있고요, 채권이 될 수도 있고요, 또는 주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삼성전자 주식을 내가 하나 싸게 살 수도 있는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떨어지는 시기 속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투자를 하려고 하지 않고 무작정 막연한 관망 속에서 기다린다는 거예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부동산의 가격이 상승될지 하락될지 그 누구도 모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 것은 정답일 수 있겠지만 이제 단기적으로 마켓 타이밍을 잡는 그 시간 속에서는 이 그 누구도 이 시기를 맞추지 못해요. 일 년 후에는 부동산의 가격이 더 오를 수도 있는 겁니다. 물론 더 떨어질 수도 있지만 이거를 정확하게 맞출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다. 물론 많은 사람들이 부동산의 가격이 떨어지면은 떨어지는 것에 포커스 해가지고 많은 정보들을 주고 영상들을 찍, 찍겠죠. 그래야지 많은 사람들이 볼 테니까. 부동산 가격이 오르면은 부동산 가격이 오르는 것에 포커스를 둬가지고 영상을 찍을 겁니다. 사람들이 듣고 싶어하는 얘기를 해야지 많은 사람들이 봐줄 거니까. 정작 중요한 것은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이천십구 년도부터 이천이십이 년 현 시점까지 무주택을 벗어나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왜? 부동산의 가격은 우상향할 것이니까. 그리고 내가 이 마켓 타이밍을 잡을 수 없을 거니까 내가 조건이 되는 그 시간 속에서 나한테 가장 어, 맞는 직주근접이 되고 입지가 맞는 아파트를 내 집 마련하면 좋다는 겁니다. 그 이후에 이주택자가 되기 위해서는 이런 마켓 타이밍을 잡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어, 지금 현재 규제 완화책들이 나오게 될 건데 어, 대출의 규제 완화책이 나오게 된다면 내가 많이 올라서 사지 못했던 이런 주택들을 어떻게 보면은 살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질 수 있다. 그리고 많이 올랐던 가격들이 떨어지면서 전세 가격과 매매 가격의 갭이 줄어들게 되면은 어쩌면 내 돈을 들이지 않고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소유와 거주를 분리해가지고 살 수 있는 기회가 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선택의 시간이 올 것 같아요. 그 선택의 시간은 그 누구를 믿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죠. 부동산에 전문가는 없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부동산에 사기꾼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그 누구를 믿는 게 아니라, 저도 믿지 말라고 제가 늘 말씀을 드리죠. 저도 제 인생을 그냥 행복하게 살아가면 됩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들을 가지고 제가 선택하고 그 선택에 따라서 행복하게 살아가면 돼요. 다만 많은 사람들이 공포에 떨고 있을 때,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대폭락한다고 얘기했을 때, 그때가 정말 기회가 아닌지 한 번쯤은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정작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들이 아닌 무언가를 실행할 수 있는 준비가 되신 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 역시도 완벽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준비하고 있고요. 많이 떨어진 자산들을 보면 하나 두 개씩 사려고 하는 생각들을 늘 하고 있습니다. 그런 타이밍 속에 지금 들어와 있는 것 같고요. 이 시간이 얼마나 지속될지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 시간 속에서 제가 할 수 있는 것들을 하나 두 개씩 실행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너무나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인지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